당당한 행복. 네가 이 세상에 없어선 안 될 존재라는 걸 잊지 않기를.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너를 지켜주고 있고 너 또한 그들의 안락한 보금자리임을 명심하기를. 사는 게 여간 쉽지 않고 소중한 것들이 멀어지는 기분에 초조해도 불안마저 삶의 원동력으로 삼을 수 있는 용기를 품고 살기를. 나는 너의 타고난 착함과 책임감 그리고 천진함이 좋다. 그 뒤에 숨어있는 시퍼런 우울과 슬픔 그리고 말 못할 비밀스러운 고통까지도 전부. 오늘 삐끗해 넘어져도 내일 다시 걸음을 내딛는 너의 씩씩함이 좋다. 가진 사랑 아낌없이 나눠주려 애쓰는 너의 맑음이 좋고 모두가 빛을 잃은 밤에도 용케 반짝이는 너의 밝음이 좋다. 그런 너의 삶에 내가 존재할 수 있어 참 다행이다. 이런 내 삶에 네가 존재해줘서 참 감사하고 안도한다. 그러니까 우리 주눅들지 말고 당당히 행복하자. 많이 고되더라도 셀쭉 웃자. 저 먼 행복과 기쁨에 도착하려 애쓰지 말고 지금 머무는 이 삶을 작은 행복들로 가꾸자. 밥도 제때 잘 챙겨 먹고 괜히 고개 푹 숙이지 말고 부족함 없이 잠도 푹 자면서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그런 것 없다는 듯 잘 지내자. 느린 기쁨. 삶이라는 게 참 그렇다. 이제 조금 숨통이 트이나 싶으면 다시 또 뒷덜미를 꽉 잡힌 듯 멈춰서게 되고 편안함에 다다랐다 싶을 때 털썩 주저앉게 될 만큼 고된 일이 어깨를 짓누른다. 전부 씩씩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가도 밥 한 끼 제대로 차려 먹기 버거워지는 것. 준비할 겨를도 없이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일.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슬픔과 무기력. 감정과 마음가짐의 변화는 야속하게도 별다른 경적조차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맞닥뜨린 상황에 할 일 없이 휘둘리는 것뿐. 나를 통제하고 슬픔으로부터 구해내는 일이 가장 어렵지 않나.
하지만 세상만사 만물이 다 그렇듯 슬픔도 가진 힘을 모두 잃고 뒤로 물러서는 때가 있다. 너무 갑작스럽게 온 슬픔처럼 기쁨도 기척 없이 덜컥 문을 열고 들어온다. 어제의 어둠이 무엇이었냐는 듯 더없이 환한 다음이 온다. 어딘가 어색하더라도 분명히 나의 것인 좋은 일이 주저하고 웅크리는 이 순간에도 힘차게 오고 있다. 그러니 우리 앞으로의 기쁨을 기대하자. 지금의 이 아픔이 가면 그 빈자리를 냉큼 차지하고들 기쁨을 편안히 기다리자. 그때까지 감기 앓지 않게 조심하고 과일도 넉넉히 챙겨 먹으면서 우리에게는 당연히 행복할 일만 남았다. 심심한 것들이 우리를 구한다. 가난이 없었다면 나는 글을 쓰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엄밀히는 쓸 이유가 없었을 것이다. 너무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은 말이 없다. 결핍이야말로 문장을 끌어내는 은밀한 손잡이였고 슬픔은 생각보다 쓸모가 많았다. 누군가는 그것을 체념이라 부른다지만 나는 아직 희망이라는 단어에 마음을 걸어둔다. 지독하게 망가진 날에도 희망이라는 단어 하나 붙잡고 견디던 밤이 있었으니까. 삶은 언제나 균열이 생기기 마련이고 우리는 그 틈에서 조용히 자란다. 눈에 보이지 않게 무뎌진 것들이 있고 말로 꺼내지 못하는 외로움도 있다. 누군가에겐 별일 아닌 하루가 어떤 이에게는 견딜 수 없는 날이 되기도 한다. 세상을 좋게 바라보려는 의지는 자주 조롱당하지만 그 마음이 내내 순수하고 쉽게 사라지지 않기만을 바라고 있다. 내가 쓴 글을 누군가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가져가도 좋다. 그가 어떤 식으로든 너무 가난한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렇다. 내 문장이 그의 하루에 작은 불빛이라도 된다면 그걸로 족하다. 나도 누군가의 문장에 빌붙어 살아낸 시절이 있었다. 그래서 안다. 가장 가난한 날에 가장 절실한 위로는 누군가 얹어 망가진 목소리였다는 것을.
우리는 때로 지치고 종종 무너지고 가끔은 스스로를 아주 잃어버리기도 한다. 그럼에도 꾸역꾸역 살아가지 않나. 언젠가 전혀 괜찮지 않다는 말을 속 시원히 꺼낼 수 있기를 바라면서 그런 말들을 쉬 흘려듣지 않을 사람이 가까이에 존재하기를 바라면서 나는 여전히 조금은 무너진 채로 멀쩡하지 않은 마음을 안고 하루를 건넌다. 그럼에도 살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지탱하는 날들이 있다. 나아지고 있다는 착각만으로 괜찮다고. 그 착각마저 없었다면 우리는 이미 오래전에 작동을 멈췄을지도 모른다. 아주 작은 것에 심장이 저릿해지는 날이 있다. 빛이 부서지는 모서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습기 어린 창문에 기대어 앉은 오후, 사소한 장면이 유난히 마음에 오래 앉는 날. 살아간다는 건 거창한 이유보다는 그런 장면을 오래 지켜보는 일일지도 모른다. 어떤 날은 별다른 성취 없이 지나가고 어떤 날은 뜻밖의 말 한마디에 무너진다. 하지만 매일 같은 모양의 실패가 반복되어도 마음은 쉽게 그만두지 않는다. 어느 곳에도 말하지 않은 비밀스러운 다짐이, 보이지 않는 어떤 애씀이 하루씩 더 살아보게 한다. 나는 오늘도 작고 조용한 것들을 믿고 싶다. 내일을 약속하지 않아도 괜찮은 관계, 정직한 문장 하나, 혼자서도 기꺼이 웃을 수 있는 시간, 삶을 계속 살아가게 하는 건 그런 것들이다. 크고 거창한 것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견고한 지방 같은 것. 하루를 겨우 건너온 이들에게 말해주고 싶다. 당신이 애써 지켜낸 작은 것들은 생각보다 단단하다고. 언젠가 그 조각들이 당신의 삶을 천천히 구해낼 것이라고. 심심하고 지루한 것들이 당신을 공중공중 뛰놀게 한다.
다정한 변호. 부쩍 예민해진 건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단지 마음 편히 기댈 곳 없고 너무 많은 사건을 혼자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도움을 청하자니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야 할 것 같고 응석이라도 부리려니 그럴 만한 일이 아닌 것 같기 때문입니다. 본디 인간은 누군가를 존경하고 존경받고 사랑하고 사랑받는 과정에서 옳게 연대하고 서로 강하게 잡아당겨 의지하는 과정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비로소 주어진 삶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혼자 해낼 수 있는 일과 여럿이어야 가능한 일이 극명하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언가의 도움이, 위로와 용기가 필수적인 일을 혼자서 하려다 보니 탈이 나는 겁니다. 원하지 않음에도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는 겁니다. 그러니 어울리지 않는 예민함에 자책할 필요도 당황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올가매다 끝내 무너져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이기적이어도 아무렴 어떤가요? 근래 당신의 날카로움은 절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는 쪽에 서기. 누군가가 나를 미워하거나 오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도 크게 동요하지 않는다. 작정하고 나를 밀어내려는 이들은 어디에나 있기에 그들마저 모두 품고자 애쓰는 것만큼 비효율적인 일이 없음을 이제는 안다. 나의 시간과 에너지는 보다 가치 있는 곳에 사용됐으면 싶다. 내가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사랑과 응원만 보내주는 이들에게 전부 할애하고 싶다. 그래도 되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고도 남을 삶이다. 삶이 나를 밀어낼 때. 오래전부터 무언가를 잃는 게 무서웠다. 잃는다는 말에는 알 수 없는 위태로움이 서려 있다. 좋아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붙잡고 있어야 헛디디지 않을 것 같았다. 살면서 나는 자주 잃어버렸고 잃지 않으려는 강박은 갈수록 커졌다. 삶의 부피가 얇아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게 고역이었다.
그것은 나를 버릇처럼 멈추게 했다. 좋아하는 사람과 일을 마주할 때 조용히 브레이크를 밟게 만들었다. 속도를 줄이면, 천천히 나아가면 언젠가 닥칠 이별의 순간에도 덜 아플 수 있을 거라 믿었다. 친구와 술잔을 기울이며 그런 이야기를 했던 날, 그는 유난히도 담담한 얼굴로 말했다. 너는 외로워질 용기가 없는 거야. 떠날 사람이 떠나가는 게 무서운 거지. 맞았다. 소중한 것이 사라지는 순간을 두려워했다. 그것을 외면하려 되도록 무심했던 시절을 보냈던 것이다. 그가 이어서 말했다. 근데 태완아, 알아? 결국 떠날 사람은 떠나고 남을 사람은 남아. 네가 어떤 모습이든 아무리 밀어내도 남을 사람은 끝까지 남아준다는 거지. 나는 대답하지 못한 채 그의 말을 삼켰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난 이제야 깨닫는다. 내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상실의 순간에도 돌아보면 곁에 있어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믿었던 이가 떠났다고 울던 날, 헐레벌떡 전화해주던 친구도 있었고 어설픈 모습에도 아무렇지 않게 다가와 어깨를 툭툭 쳐주던 사람도 있었다. 사실 삶이라는 건 머물고 떠나는 일의 반복일 뿐이다. 떠난다고 전부 끝나는 것도 아니고 붙잡는다고 영원히 머물러주는 것도 아니다. 이별이 아프다고 해서 상처를 미리 감싸질 준비를 한다는 건 얼마나 쓸쓸한 일인가. 내일 아프지 않기 위해 오늘의 사랑을 아끼는 일은 또 얼마나 우스운가. 삶이 나를 밀어낼 때마다 생각한다. 언젠가는 사라질지 몰라도 지금 이 순간은 분명히 여기에 존재하고 있다고. 더 이상 잃어버릴 것을 걱정하며 멈춰 있지는 말자고. 이별이 두려워서 조심스레 브레이크를 밟지 말고 마음껏 사랑하고 아파하고 그리워하며 살아보자고. 그러니 너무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 조금은 할퀴어줘도 된다. 삶이란 결국 내가 시작해서 나만이 끝낼 수 있기에.
단지 내가 운전하는 택시처럼 타고 내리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다. 오가는 손님에 아쉬워하거나 슬퍼하지 말자. 내가 그렇듯 그들도 나름의 여정에 바삐 간 것일 테니. 나의 애순과 관식. 부모는 모른다. 자식 가슴에 옹이가 생기는 순간을 알기만 하면 다 막아줄 터라. 신이 모르게 하신다. 옹이 없이 크는 나무는 없다고 모르게 하고 자식의 옹이가 아비 가슴에는 구멍이 될 것 같아서 쉬쉬하게 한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대사. 나는 이 대사가 마냥 좋았다. 곱씹을수록 뭉클해서 오랜만에 점도 없이 맑은 눈물을 펑펑 흘리게 해줘서 좋았다. 드라마 하나에 삶이 송두리째 흔들린다. 낯설고 짓궂지만 이게 기쁨이고 평화 같아서 좋다. 극중 독백 내레이션만으로 표현되는 금명의 속내는 자주 나를 멈칫하게 한다. 부모 앞에 마음처럼 나오지 않는 언행이 지나치게 내 것 같아서 그냥 미안하단 한마디가 하고 싶었는데 그 물컹한 덩이들이 입 밖으로 나가면 꼭 가시가 됐다. 이에 공감하지 못할 자식들은 세상 천지에 없지 않을까. 함께 살 때는 감히 면전에 대고 결혼하고 독립한 지금은 전화와 문자로 부모님 가슴에 가시를 쏘아댔다. 노래하겠다, 글 쓰겠다, 제대로 된 대화 한 번 없이 엄마 아빠의 기대를 저버렸던 철부지 아들. 언제고 부모님 여린 속의 대못이었으며 영영 아픈 손가락일 막내 아들. 다른 사람을 대할 때는 연애편지 쓰듯 했다. 한자 한자 배려하고 공들였다. 남은 한 번만 잘해줘도 세상에 없는 은인이 된다. 그런데 백만 번 고마운 은인에게는 낙서장 대하듯 했다. 말도 마음도 고르지 않고 튀어나왔다. 라는 금명의 말이 내 지난 시절을 따끔하게 회초리질했다. 부모를 향한 죄책감은 언제나 다른 매개체를 통해 발현된다.
자식 가슴이 웅이처럼 신이 쉬쉬하게 하는 것이 아닌데도 내 삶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삶 또한 그들에겐 처음이라는 사실을 자주 망각한다. 엄마와 아빠는 내 멋대로 슈퍼맨, 원더우먼 시켜두고 나만 처음을 방패 삼아 요리조리 빠져나갔다. 히어로들은 늙고 굳고 작아졌다. 자꾸 미안해하고 조심스러워하고 멋쩍게 웃는다. 부모의 세월은 껍데기만 흐른다. 가장 실하고 달큰한 알맹이는 자식의 삶과 하나로 두느라고. 결혼하고 아내에게 버릇처럼 하는 말이 있다. 엄마는 이걸 어떻게 매일 해냈을까? 아빠는 이걸 어떻게 지금껏 버텼을까? 그들의 지난상 고됨에 비할 바 아니겠지만은 나는 이따금 삶이 지나치게 버거운 것 아닌가 불평한다. 이토록 엉망진창인 세상을 그들은 어찌 티 한 번 제대로 낸 적 없이 건너왔나 싶다. 자식들 얼굴 보며 이겨냈다기에는 내가 그들 앞에 힘이 될 만한 얼굴로 오래 있었던 적이 없는데, 그런데도 엄마는 내가 군대 훈련소를 수료하던 날 소녀처럼 울며 한번 안아보자 했고, 아빠는 나의 모든 선택에 기수처럼 앞장서 쏟아지는 모든 살을 먼저 맞아줬다. 부모의 사랑은 양과 농도를 측정할 수 없는 독립된 무엇 같다. 말도 안 되게 크고 달다. 너무하다 싶을 만큼 이타적이다. 자신의 유익은 안중에도 없고 자식을 향해 몰아치는 비바람을 틈없이 막는 데에 혼신을 다한다. 엄마 아빠에게도 엄마 아빠가 있었을 텐데 그런 건 부모라는 명찰을 달고서 새까맣게 잊어버린다. 신은 자식에게 후하고 부모에겐 박하다. 지나친 편애에도 불평 한번 하지 않을 것을 알아서일까? 그들이 맘졸이며 발 동동 구른 시간만큼 내가 탈없이 자랐음을 안다.
내게는 가정을 꾸려 집을 나간 자식에게 여전히 밥은 먹었느냐 묻는 엄마가 애순이고 어떻게 알았는지 매번 필요한 걸 뚝딱 가져다주는 아빠가 관식이다. 어쩌면 내가 말하기도 훨씬 전에 슈퍼맨과 원더우먼을 자처했을 사람들. 나의 애순과 관식. 잘 들으셨나요? 이 책은 베스트셀러 작가 하태완님의 2년 만의 신작인데요. 작가님은 이 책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표현했죠. 하태완 작가님의 문장들을 읽다 보면 마치 내 삶을 다 아는 누군가가 조용히 옆에 앉아서 정말이지 당신이 자랑스럽다 라고 속삭여주는 듯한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았나요? 이 책을 먼저 접한 독자 리뷰들을 보면 눈물 나는 오늘 위로가 됐다. 제가 살아온 노력을 알아주고 인정해준다는 게 감사해요. 읽어보니 좋아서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선물했다. 와 같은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혹시 지금 힘들어하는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무슨 말을 해줘야 할지 몰라 애태우고 계시다면 이 책을 선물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 책은 자기 자신에게 보내는 가장 다정한 위로이자 소중한 사람에게 건넬 수 있는 진심 어린 선물이 될 거예요. 고마웠던 순간, 힘들었던 날, 그리고 차마 말하지 못했던 감정까지도 이 한 권이 대신 이야기해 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오늘 들려드린 문장 중에서 어떤 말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지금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했던 위로의 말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탐나는 책은 언제나 당신 편입니다.